부산에서 사상 최대 실업위기가 포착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부품 업체들이 10년간 7,600억을 투자해서 4,300명의 근로자를 고용하기로 했던 부산형 일자리 사업에 대해 문제점이 발견되고 있는 건데요. 부산에 있는 어느 내연기관차 부품업체는 지난 2019년에 완성차 업체인 BMW와 전기차 핵심 부품에 대해 공급 계약을 맺은 바 있었는데요. 그해 하반기에는 전기차 부품업체 자회사까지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해당 자회사의 협약을 맺고 부산형 일자리 사업을 추진했는데요. 당시 자회사는 신설된 지 얼마 안 돼서 공장도 없고 제대로 된 실적 또한 없는 상태였습니다. 당시 부산시에서는 적극적이게 유치를 해서 중앙정부를 설득하겠다며 자신감을 보였지만 협약 계약을 맺고 한 달 남짓 지났을 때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BMW사에서 부품 공급 계약을 파기한 건데요. 이어서 미국 전기차 업체 부품 계약과 중국 전기차 업체 부품 계약 등 줄줄이 취소되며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부산시에서 사업 대상 기업을 선출하는 과정의 검증이 부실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자동차 산업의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클 뿐만 아니라 불확실성도 크기 때문에 현재 수출 환경이 좋지 않아서 앞으로도 더욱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수주가 점점 부족해짐에 따라서 부산형 일자리 사업 또한 흔들리고 있어 많은 근로자들에게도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에서 저렇게 신생사업체와 공급 계약을 했다는 것도 이상하다는 의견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비리 사실이 있는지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언론에서도 후속 취재를 계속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